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요일 저녁 또 찾아왔어요. 어, 요새 코로나 때문에 걱정 많이 되시죠? 어, 계속 코로나가 더 확산되고 있어가지고 많이 걱정이에요. 어, 특히나 대구 지역의 시민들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래요. 어, 저도 코로나 때문에 거의 집에 있고 어, 운동도 헬스장도 가고 싶은데 어, 못 가겠더라고요. 근데 너무 운동을 요새 안 해서 내일 저녁에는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은 하는데 음, 근데 웬만하면 공공시설에 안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음, 책상에 앉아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어, 또 이야기하고 싶어서 네, 컴퓨터를 켰습니다. 음, 빨리 잠잠해져야 편하게 여행도 다니고 사람도 만나고 할 텐데 어, 아무것도 못하니까 많이 답답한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좀 답답하고 어, 공포심이 들고 그럴 때는 뭔가 집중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일에 몰입해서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걸 좀 잊어버리게 할 수 있는 그런 몰입할 수 있는 일을 찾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 뉴스를 보고 기사를 보면 너무나 답답하고 걱정되는 일들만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어서 어, 막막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제가 오늘 책상 정리를 하다가 제가 예전에 썼던 다이어리에 어, 책에서 봤던 글귀를 적어놨던 내용인데 너무 괜찮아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음, 저는 항상 다이어리를 너무 글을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한 두세 달 정도 이제 쓰면 다이어리를 또 바꾸거든요. 음, 근데 예전에 썼던 다이어리에 선택의 권리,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힘이다. 우리가 평소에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꼭 해야만 하는 일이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일을 하루에 꼭 하나씩 해나가겠다고 결심해라. 뛰어난 사람들이 가장 즐겨하는 것이 행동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습관이기도 하다. 지금 바로 시작해라. 최악의 경우를 정의해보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실행해라. 모든 진보는 비이성적인 사람들에게 달려있다. 아, 되게 좋았던 책에 나왔던 내용인 것 같은데, 선택의 권리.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아침에 눈 떴을 때 어떤 일을 할지도 내가 선택할 수 있고, 먹고 싶은 음식이 있을 때 너무 비싸지만 않다면 내가 선택해서 먹을 수도 있고, 나의 시간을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뛰어난 사람들이 행동을 잘하는 것처럼 저도 뭔가 행동을 바로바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떻게 생각, 행동 바로 옮기시나요? 생각한 것에 대해서. 네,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계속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자꾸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썼던 글귀인데 이걸 보고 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어서 정말 다행하, 다행이고 행복하다. 그리고 내가 마음속에 두려워하는 일이 있으면 먼저 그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정말 두렵지만 해내고 싶은 일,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일이 있으시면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꼭 해내시길 바래요. 그래서 나의 꿈의 시간표, 나의 일정표를 꿈의 시간표라고 정하고 어떤 어떤 일을 하고 내가 이루고 싶은 일들을 써보고 행동하려고요. 더 늦기 전에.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사실 예전엔 되게 자존감이 많이 낮았거든요. 음, 집에서도 별로 인정받지 못하고, 어, 좀 약간 밖으로 나돌고 좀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음, 좀 나에 대한 자존감이나 믿음이 되게 낮았었는데, 어, 나한테 뭔가 터닝포인트가 됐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은 제가 책을 한 권 선물을 받았었는데 이 책을 읽고 되게 많이 제가 달라졌거든요. 음, 그 책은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인데, 이 책을 읽으면서 나에 대한 꿈도 키우고 어, 나도 할 수 있을 거란 믿음을 가지면서 내가 나에 대한 자존감을 가지니까 더 이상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게 되고 좀 더 올바르게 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더 나은 내가 되려고 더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꿈꾸는 다락방, 이 책 표지도 되게 예뻐요. 막 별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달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음, 이 책이 너무 예쁘고 좋은데 이 책의 내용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나 자존감이 낮으시거나 하시는 일이 잘 안 됐을 때 어, 더 힘내시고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책을 들었습니다. 네. 모든 것은 꿈에서 시작되었다.
생생하게 꿈꾸고 글로 적으면 현실이 된다. 여러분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 있다면 우리가 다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생생하게 꿈꾸고 글로 적어보시고 매일 원하는 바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내가 이걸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행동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나 무의식적인 사고의 힘이 있다라고 믿어요. 그리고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내면의 힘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여러분의 꿈을 시각화하는 것, 생생하게 상상하고 이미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네, 그런 능력만 있으면 된다고 해요. 여러분의 눈으로 이미 성공한 회사, 성공한 나의 이미지, 이런 것들을 계속 본다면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Vivid Dream Realization 이라고 해서 R equal 브이디, 실현은 생생하게 꿈꾸면 실현이 된다, 현실이 된다 라는 음, 그런 공식인데 여러분도 꼭 이 공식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도 책을 읽으면서 계속 상상했거든요. 더 나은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계속 노력하고 상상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삶이 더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지금 당신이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지 못하는 까닭은 당신이 성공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루 삼십 분씩 마음속으로 이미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라. 그러면 진짜로 성공한다.
되게 허무맹랑한 말 같은데 이게 효과가 그래도 있더라고요. 제가 아주 성공한 건 아니지만 예전의 삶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내 삶의 질이 그래도 나아졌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자존감이 낮았을 땐 나 같은 게 뭘 하겠어 이런 생각도 많았고, 음, 나는 뭐 나 못한다 뭐 이런 생각이 되게 컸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래도 꿈은 꿀 수 있으니까 아, 그래도 나는 내가 독립적으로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네, 지금은 어느 정도는 예전에 자존감 낮았던 그런 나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성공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겠어요? 음, 미래 기억이 현실이 되려면 미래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 활성화되어야 한대요. 음, 그래서 미래 기억을 우리의 두뇌가 진정한 현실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미래 기억과 현실 사이의 간격을 우리가 인식하게 되고, 음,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무의식의 힘을 사용한대요. 그래서 두뇌의 주인에게 미래 기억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기 시작한대요. 계속 원하는 것을 상상하고 시각화하고 꿈꿀수록 우리의 뇌가 그것을 실현한 방법을 찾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아, 방법에는 상상을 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꿈을 시각화해보는 것. 내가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영상, 내가 눈으로 계속 볼 수 있게 가지고 있는 게 되게 효과적이래요. 그래서 그 어, 하이에나 투, 아, 하이에나 혹시 보셨나요? 김혜수랑 주지훈 나오는 드라마인데 거기 지금 일 회, 이 회 이렇게 하고 이번 금요일에 또 하는데 내일 하네요. 저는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되게 감명 깊었던 장면이 김혜수가 어, 일 회 마지막 장면에 음, 변호사인데 막 그 변호를 맡아줬던 그 범죄자한테 맞는 그 모습이 아, 너무 되게 가슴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김혜수가 어렸을 때 맞았던 모습이랑 오버랩되면서, 근데 이제 김혜수가 되게 독하게 그래도 잘 싸워서 아, 많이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김혜수가 가난한 변호사인데 매일 고층 빌딩, 서울 한복판에 있는 고층 빌딩에 가가지고 음, 꿈을 키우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원하는 게 있다면 저렇게 찾아가서 계속 보고 내가 그걸 얻는 모습을 상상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책에도 만약에 정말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첫 번째는 시각화하는 거, 사진을 계속 보는 거. 만약에 사진을 가지고 매일매일 보면 볼수록 내가 그 꿈을 더 이루고 싶어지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생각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리고 꿈의 현장으로 가는 것, 장소로 가는 것. 이 하이에나의 김혜수처럼 어, 고층 빌딩 앞에서 계속 쳐다보면서 꿈을 꾸는데 매일 그 같은 장소에서 올려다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꿈이 있는 그 장소로 떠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수험생 여러분들이라면 뭐 대학교에 가본다거나 이렇게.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이니까 이건 좀 코로나가 없어졌을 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리 기법이라고 말하는 대로 현실이 된다. 우리가 말로 표현하는 것을 계속 내가 내 자신에게 말해주는 거죠. 근데 내가 하는 혼잣말, 모놀로그, 독백이라고 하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내 자신한테 정말 좋은 말을 많이 해줘야 내가 하는 말은 내가 제일 먼저 듣잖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큰 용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되게 좋은 말을 많이 해주는 거. 음, 그리고 네 번째는 글 쓰는 기법인데 꿈이 이끄는 대로 글을 써보는 것. 내가 원하는 모습이라든가 이루고 싶은 걸 글로 적어보는 것. 이렇게 네 가지 기법이 여기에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꿈의 노트를 한 권 마련하는 게 좋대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꿈의 노트에다가 꿈도 적어보고 사진도 붙여보고 그것도 소리내서 읽어보고, 그리고 그 꿈의 노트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장소에 가보는 것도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보면서 그때부터 엄청나게 많은 책을 읽고 음, 나에 대한 자존감도 더 내 자신을 존중하는 그런 행동을 하려고 하고 그렇게 노력했거든요. 그랬더니 더 내 자신이 행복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보다는. 그래서 네, 여러분들께서도 원하시는 꿈이 있으시다면 꼭 마음속으로 계속 상상해 보시고 여러분 자신에게 하는 혼잣말에 되게 좋은 말들을 계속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꿈에 대한 사진을 꼭 지니시고 글로 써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하는 장소는 아직 지금 어, 코로나가 되게 심각한 상황이니까 웬만하면 집에 계시고 나중에 좀 많이 상황이 좋아지시면 그럴 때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모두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사람의 생명이잖아요. 어떤 것이랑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게 생명인데 가장 먼저 우선시해야 되는 게 자신의 건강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그래서 항상 마스크 꼭 잘 착용하시고 손 자주자주 씻으시고 웬만하면은 사람들 모이는 장소에 당분간 가시지 마시고 그렇게 다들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 하고 매일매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